유월 이십구일 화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하나님의 말씀은 출애굽기 삼십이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모세가 돌이켜 산에서 내려오는데 두 증거판이 그의 손에 있고 그 판의 양면 이쪽 저쪽에 글자가 있으니 그 판은 하나님이 만드신 것이요 글자는 하나님이 쓰셔서 판에 새긴 것이더라. 여호수아가 백성들의 요란한 소리를 듣고 모세에게 말하되 진중에서 싸우는 소리가 나나이다. 모세가 이르되 이는 승전가도 아니요 패하여 부르짖는 소리도 아니라 내가 듣기에는 노래하는 소리로다 하고 진에 가까이 이르러 그 송아지와 그 춤추는 것을 보고 크게 노하여 손에서 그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트리니라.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론이 이르되 내 주여 노하지 마소서. 이 백성의 악함을 당신이 아나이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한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아멘. 오늘도 우리 신실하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여 하나님 앞으로 나아오신 여러분, 그리고 또 날마다 새벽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애쓰시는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사람들에게는 생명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을 기대하며 우리의 아버지 되시고 또한 신실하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떻게 성막을 만들고 그 안에 기구들을 만들어야 하는지 자세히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으로 사는 방식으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일들의 마침표를 찍는 것과 같은 십계명을 하나님께서는 친히 만드시고 쓰셔서 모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모세는 그것을 받아들고 산에서 내려왔습니다. 그런데 모세가 십계명을 받고 내려오기 전에 하나님께서는 미리 모세에게 내려가라고 하시면서 내 백성이 부패해서 나를 버렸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멸하시고 모세의 자손으로 새로운 나라를 삼고 그 나라를 큰 나라로 만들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을 듣고 모세는 하나님께 중보하는 기도를 드렸고 하나님께서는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살려주시겠다라고 약속하셨습니다. 그 후에 모세는 산 아래로 내려오다가 자신을 기다리고 있던 여호수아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모세와 산 중턱까지 함께 올라갔던 다른 일행들은 다 진중으로 돌아갔지만 여호수아는 모세가 돌아오기까지 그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진중에서 지금 백성들 사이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여호수아는 모세에게 진중에서 요란한 소리가 난다고 하면서 아마도 전쟁이 난 것 같다라고 모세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아마도 그러니 빨리 내려갑시다 라는 의미로 모세에게 이야기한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미 모세는 백성들 사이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을 다 파악하고 있었고 이것은 승전가도 아니고 전쟁의 패배에서 우는 그런 소리도 아니다라고 여호수아에게 이야기해 주었습니다. 그 소리는 술을 마시고 흥청망청 뛰놀며 질러대는 소리였습니다. 사실 이 소리는 그냥 흥청망청 노는 소리가 아니라 이방신에게 예배하는 소리인 것입니다. 자, 오늘 말씀 십구 절에 보면 이미 모세는 이 사실을 다 하나님께 들어서 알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백성들이 우상 숭배하는 모습을 눈으로 보게 되자 크게 분노하였습니다. 모세가 크게 분노하였다라고 하는 말의 원어는 이하르 아프라는 말인데 이 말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실 때에도 동일하게 사용하고 있는 말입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다 진멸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실 때에 하나님께 백성들의 편에 서서 용서를 구하였지만 막상 백성들의 범죄 현장을 보고서는 하나님의 편에 서서 이처럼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모세의 분노가 극단적이긴 하지만 모세가 백성들이 죄를 짓고 있는 모습들을 보고 화를 내며 무절제해서 자신의 인간적인 분노를 참지 못해 혈기를 부리는 것이 아닌 것입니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중한 것이었으며 그것에 대해 하나님께서 죄를 미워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모세는 거기에서 그치지 않고 그 하나님께서 주신 판들을 산 아래로 던져 깨트려 버렸습니다. 이것도 모세가 분노를 참지 못하고 보여준 행동이 아니었습니다. 이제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이 언약을 지켜야만 하는 이 백성들은 그것에 순종하고 따라야 하지만 오히려 그것을 따라야 할 백성들은 그것과 반대되는 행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이 하나님과의 언약을 깨트린 것이죠. 모세는 증거판을 깨트림으로 인하여 이 언약의 효력이 상실되었음을 그리고 파기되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모세의 이 두 가지 행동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가 너무나 중하고 크다는 것과 그것으로 말미암아 언약이 깨어졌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런 것을 거룩한 분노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관하여는 하나님과 동일한 태도를 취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죄를 미워하시며 죄를 그냥 두시지 않으시며 죄와 함께 할 수 없으십니다. 그렇기에 앞에서 그렇게 성막과 제사법에 관하여 자세하게 말씀하시며 모든 것들을 정결하게 거룩하게 하시며 성소에까지 들어오는 제사장들에 관한 규례를 말씀해 오시지 않으셨습니까? 이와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이 미워하시고 진노하시는 것에 대하여 똑같이 미워하고 분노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언약 백성으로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십 절에 모세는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고 가루로 만들어서 물에 뿌려 범죄한 이스라엘에게 마시게 했습니다. 이십 절의 말씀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모세가 그들이 만든 송아지를 가져다가 불살라 부수어 가루를 만들어 물에 뿌려 이스라엘 자손에게 마시게 하니라. 아멘.
모세는 그들에게 이것을 마시게 함으로 그들의 범죄의 끝이 무엇인지 아주 분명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만약 이스라엘 백성들의 말대로 그 송아지 형상이 그들을 인도하여 낸 신이라면 모세가 불사르고 부수고 가루를 만들고 물에 뿌리고 마시움을 당할 때까지 그대로 둔다라는 것이 말이 되는 것입니까? 그러나 그들이 춤추고 노래했던 그 신은 얼마나 무력한지, 얼마나 무능력하고 헛된지 모세에게 대항하기는커녕 손끝 하나 될 수가 없었습니다. 어떤 것도 하나님 외에 우리를 도우시며 우리를 이끄실 수 있는 분은 없습니다. 인간이 만든 우상, 내가 만든 그 어떠한 것도 모두 헛되고 헛된 것입니다. 우리 안에 버려야 할 것이 있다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이 의지하고 있던 송아지를 불사르고 부수고 가루로 만들어 삼키우게 했던 것처럼 완전히 불태우고 부수고 버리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안에 다른 것을 두고 하나님을 섬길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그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안에 있던 우상을 처리한 모세는 이십일 절 이하에서는 이제 아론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모세가 아론에게 이르되 이 백성이 당신에게 어떻게 하였기에 당신이 그들을 큰 죄에 빠지게 하였느냐. 아멘. 모세는 아론에게 당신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큰 죄를 가져왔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죄의 책임을 누구에게 묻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아론에게 그 책임을 묻고 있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론과 모세는 함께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어 가야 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지도자, 리더인 것입니다. 백성들이 잘못된 것을 요구할 때에도 이들은 그들을 바른 길로, 하나님의 길로 인도해야 하는 책임이 있는 사람들인 것입니다. 아론이 이 백성들에 대해 책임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삼천 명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목숨을 잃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런데 모세의 책망에 아론은 그저 자신은 책임이 없다라는 것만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이십이 절의 말씀에 보면 자신에게 화를 내지 말라고 하면서 아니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것은 당신도 알고 있지 않느냐라고 반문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의 책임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악한 탓이라는 것입니다. 또한 그것은 하나님의 백성이 악한 것은 하나님의 탓이다 라고 그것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아론은 자신의 죄를 백성의 탓, 하나님의 탓을 하고 있는 것이죠. 이어서 이십삼 절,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그들이 내게 말하기를 우리를 위하여 우리를 인도할 신을 만들라. 이 모세 곧 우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사람은 어찌 되었는지 알 수 없노라 하기에 내가 그들에게 이르기를 금이 있는 자는 빼내라 한즉 그들이 그것을 내게로 가져왔기로 내가 불에 던졌더니 이 송아지가 나왔나이다. 참 기가 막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죄를 다른 사람과 하나님의 탓으로 돌린 아론은 자신의 잘못은 전혀 없음을 더 강조하고 있습니다. 자신은 그저 그들이 신을 만들어 달라고 해서 어쩔 수 없이 그렇게 했다. 그리고 나는 아무 의도도 없이 그저 불에 던졌는데 이 송아지가 튀어나왔다. 내가 송아지를 만든 것이 아니라 금을 불에 던진 건데 송아지가 나왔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나 삼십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우리가 기억해 보면 아론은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송아지가 튀어나온 것은 아닙니다. 아론은 백성들의 뜻에 편승하여 앞장서서 송아지 들고 더 적극적으로 제사장의 역할을 감당하였던 것입니다. 아론은 하나님 앞에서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않고 백성들의 인기를 얻고 그들을 두려워하여 하나님 앞에서 죄를 저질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기준을 만족시키려 하는 것이 아니라 백성들의 인기를 위해 죄를 범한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사울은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 사무엘을 기다려야만 했지만 백성들의 인기에 편승하고 백성들이 자신에게서 돌아설까 두려워 자신이 제사를 드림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버림받았던 것을 기억하십시오. 또한 아담은 선악과를 따먹는 죄를 지었을 때에 오늘 아론처럼 아니 하나님이 주신 그 여자가 나한테 이것을 이 먹을 것을 줘서 내가 먹지 않았습니까? 라고 하나님과 다른 사람 탓을 했습니다. 이것이 사람들이 죄 앞에서 취하게 되는 태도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리석은 아론의 모습을 보며 하나님이 우리 각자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시는 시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죄의 대가를 물으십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범죄하였을 때에 나 자신의 죄를 인정하고 하나님 앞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죄를 인정하지 않고 책임을 전가하는 것은 또 다른 죄를 짓게 되는 것입니다. 다른 것을 탓한다고 해서 내가 지은 죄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사랑이 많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 앞으로 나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기준을 붙잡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